우리 찬송가 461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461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461장 찬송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면 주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나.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나. 아멘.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고 이른 아침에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자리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 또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이른 아침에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주 성령께서 이 시간 친히 임재하여 주시사 한 사람 한 사람 그 마음의 간절함을 기억하옵시고 하나님의 음성과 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 몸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몸을 주셨사오니 이 몸을 움직이고 생활하는 일에 어렵지 아니하도록 건강과 능력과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로 애쓰고 노력하며 살아갈 때마다 주 하나님께서 필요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는 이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몸을 하나님 지혜롭게 건사하는 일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오니 더러운 욕망과 추한 욕심으로 내 몸을 피곤케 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몸으로 가지고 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을 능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몸의 기능들이 잘 작동하여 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 잘 소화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힘이 되어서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일상들이 은혜가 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의 보람이 되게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득이하여 하나님 우리가 알 수 없는 질병 앞에 놓여 있을 때도 있음을 압니다.
하나님, 그 모든 시간을 불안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내 몸을 하나님께 맡기며 간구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불안과 염려로 그 모든 시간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치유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살펴보고 그것이 병원이라면 넉넉히 병원을 찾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 가운데 의사의 치료를 잘 받게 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의사의 손길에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으신 하나님께 나를 맡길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더러운 질병이 물러가는 역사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몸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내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늘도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이끌어 주옵소서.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좋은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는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오늘이라면 나의 건강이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중보하며 기도할 때마다 내 이웃이 회복되는 은혜를 있게 하여 주시고 질병 가운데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누군가에게, 두려워하는 누군가에게 용기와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도록 중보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 누군가가 오늘 이 기도를 통하여 회복되고 용기 얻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는 복된 삶의 터전이 되도록 역사하시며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나를 맡기오니 나의 모든 일상을 지키시고 이끌어 주셔서 이 하루가 후회가 아니라 주님으로 인한 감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베드로후서 3장 17절 18절 말씀 오늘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7절 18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마지막에는 축복하면서 끝나죠. 18절 말씀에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영광이 그에게 있다. 그래서 이제와 영원한 날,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날이죠. 그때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까지 자라가라 이렇게 되어 있죠. 아는 데까지 자라가라 이렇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을 잘 알아가는데 우리 신앙의 전부입니다. 예수님을 다 알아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고 우리가 차근차근 계속해서 열심히 예수님을 알아가는 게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근데 왜 여기서 보면 그를 아는 지식에 자라가라 그랬느냐 하면 다시 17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이런 표현이 있죠. 조심하라 그러죠. 조심하라. 근데 뭘 조심하라냐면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이렇게 돼요. 여기서 무법한 자들은 지금까지 베드로 후서 2장에서 계속 얘기했던 거짓 선지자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미혹, 유혹이죠. 유혹. 근데 이 미혹은 여러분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면 속이는 겁니다. 무법한 자들은 속이는 자들입니다. 무엇으로 속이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속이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무슨 얘기를 하면 거부할 수는 있어요. 정확하게. 그런데 이제 거짓 선지자들은 뭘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속아 넘어가기가 쉽죠. 그런데 그걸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아는 데에 우리의 신앙에 전념해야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그래서 굳센 데서 떨어질까라는 말은 뭘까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바른 믿음 앞에서도 떨어질 가능성이 우리는 충분히 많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게 왜 떨어지느냐 하면 공부하지 않으면 떨어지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공부하는 겁니다. 이게 끊임없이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는 것만이 공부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공부고 하나님을 뜻에 나를 순종시키는 것도 굉장히 큰 공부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부지런한 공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거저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굉장히 부지런해야 돼요. 여러분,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려면 게을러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부지런함이 있어야 되죠.
여러분, 일상의 여러 가지 일들 때를 따라서 수요일 날 저녁에도 교회 오시기도 하고 금요일 날 저녁에도 교회 오시기도 하고, 그러면 수요일 날 저녁이든지 금요일 날 저녁이든지 또는 낮에 교회 모임들이 있을 때 거기에 아무 일 할 일이 없어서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 나름대로 다 할 일이 있거든요. 그러면 교회 오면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되느냐? 아니거든요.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부지런하지 않으면 신앙생활하기가 참 어려운 거죠. 예, 부지런해야 됩니다. 성실할 뿐만 아니라 부지런해야 돼요. 그런데 부지런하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에요. 또 성실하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거기에 미혹하는 영이 항상 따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혹하는 영은 언제 오느냐라고 할 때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고 할 때 미혹하는 영입니다. 이단에 누가 넘어가는지를 아시죠, 여러분? 교회 생활도 등한히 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이단에 가지도 않아요. 왜? 그런 사람은 이단에서 필요하지도 않아요. 왜? 열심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 답답한 거죠. 아, 내가 내 신앙생활하는 게 맞는 건가? 이렇게 해도 내가 정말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건가? 궁금함도 많고 내가 열심히 했는데 어떤 결과도 만들어내지 않고 그런 것들이 마음에 가득할 때 누군가가 그때 그 마음을 싹 하고 건드리는 거죠. 그런데 가보면 정말 이야기도 잘해주기도 하고 되게 친절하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단들로 많이 넘어가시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려고 애를 쓰면 누구도 함께 움직이느냐 하면 미혹의 영도, 악한 영도, 거짓의 영도 함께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신앙생활할 때 참 좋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하려고 늘 갈 때 내 뒤에 누가 쫓아오느냐면요, 미혹의 영이 늘 쫓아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영을 향하여 이렇게 갈 때 내 뒤에 미혹의 영이 쫓아오니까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한대. 그러다가 하나님 보는 게 조금 힘들어지기도 하고 어려워지고 되면 사방을 둘러보기 시작하거든요. 앞뒤를 보도 뒤에 보니까 나름 또 괜찮은 뭔가가 쫓아오고 있어요. 그 다음엔 뭐가 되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는 거죠. 그러니까 뒤를 돌아보면 그 다음부터 누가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잘한다라는 얘기는 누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냐면 거짓의 영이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걸 쫓아가려고 인지하는 것이 아니라 저것이 거짓이구나라는 것을 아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 사도는 끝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굳센 믿음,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주의해라. 이게 주의하는 것입니다. 조심하고 주의하는 건데, 조심하고 주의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아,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라고 한다고 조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빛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어야죠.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알아갈 때 뭐가 물러가는 거예요? 어둠이 물러가는 거죠. 내가 어둠 가운데서 길을 찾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어둠에는 길이 없거든요. 내가 길을 잘 찾으려면 어둠을 어떻게 헤쳐나갈까를 생각하지 마시고 빛을 붙잡고 있으면 뭐가 보이는 거예요? 사리분별이 다 보이는 거죠. 자꾸 우리는 어둠 속에서 똑똑한 척하려고 애를 쓰거든요. 이렇게 저렇게 하면 어둠 속에서도 우리가 잘 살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둠 속에서 사는 거는 더듬거리면서 사는 것이지 잘 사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더라면 그 어둠을 몰아낼 수 있는 빛을 가지고 있어야죠. 내 몸에서 빛이 나도록 만들어야죠. 그게 뭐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잘 따르고 믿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어둠이 물러가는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굳센 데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이 말은 여러분 베드로의 경험에서 나온 말이에요. 베드로의 인생을 한번 잘 돌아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배도 버리고 아버지도 버리고 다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잖아요. 3년 거의 끝쯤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부인하잖아요. 예수님을 부인해버리고, 부인하는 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주해버리고. 그러다가 이제 십자가 예수님이 못 박히실 때는 그 자리에 있지도 못하고, 그러다가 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말씀하실 때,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말씀하지 못해요. 주님이 나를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자기가 감히 주님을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못해요. 왜?
부인했거든요. 도망갔거든요. 근데 어떻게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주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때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내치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내 양을 먹이라 라고 하면서 목자로서 그를 다시 부르죠. 불러서 그가 이제 목자의 삶을 살아가고 은혜 받아서 설교도 하고 복음 전도도 하고 하는 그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교회도 만들어 나가기 시작하죠. 그게 이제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쓴 이유가 거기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막상 그 교회 공동체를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세워가면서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그 상황들을 보면 이 교회 공동체 안에 만만치 않은 존재들이 있는 거죠. 하나님을 잘 따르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교회 공동체를 어지럽게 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깨달은 바가 있어요. 아하, 어떻게 하면 내가 복음을 잘 전할 것인가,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하면 교회 공동체, 복음으로 인하여 교회 공동체에 들어와 있는 이 성도들을 바르게 이끌어갈 것인가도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을요 너무 열심히 열심히 그런 생각하는 걸로 하지 마십시오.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신앙생활이 말씀의 근거에서 바른가를 생각하면서 가는 거거든요. 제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그때 이제 은퇴하셨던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신학 목회자가 어떤 목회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은 그렇게 유명한 목사님도 아니시고 큰 교회를 담임하셨던 목사님도 아니시고 평생 지방에서 지역에 있는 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면서 은퇴하신 분이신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유연아, 네가 앞으로 나중에 목사가 되면 설교를 잘 하려고 애쓰지 말고 설교를 바르게 하려고 애써라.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린 마음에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몰랐어요. 모르죠, 당연히. 신학교 갓 들어간 친구가 그걸 알겠습니까? 근데 이게 이제 신앙생활을 저도 이제 같이 하면서 쭉 보니까, 아하, 잘하는 거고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고 바르게 행하는 일들이 정말 중요한 일이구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게 있어요. 바르게 하려고 하니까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 바르게 하려면요. 바르게 하려고 하니까 지루해요. 바르게 하려고 하니까 너무 흥미가 없어요. 바르게 한다라는 건 어떤 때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스펙타클한 모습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근데 바르게 하려고 하니까 뭐고는 있느냐 하면 끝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르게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요, 흥미 위주로 하면 안 되고요. 그냥 일상생활 하듯이 꾸준하게 내 신앙의 자리를 잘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받고 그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그 말씀을 바르게 내 삶의 자리에 적용해가는 그런 신앙의 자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가 서신서를 마치면서 우리에게 권면해 줍니다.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조심하라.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조심조심 우리의 신앙의 길을 잘 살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한 걸음 더 진보하는 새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